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6화 핫뮤직 6화 시작하게 됐습니다.
와, 어느새 6화.
6화.
네.
이런 날이 사실 저는 이거 생각하면서 한 1, 2회 하다 끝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오네요. 저는 이제 베이스를 치고 있고 핫뮤직에서 어떤 독보적인 캐릭터를 맡고 있는.
왜 오늘 tough cute sexy guy 안 해요?
아니, 이거 지금 이제 저 시간이 너무.
아, 왜요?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아노를 치고 있는, 네, 핫뮤직에서 적당히 예쁨을 <laughs> 담당하고 있는.
아, 예쁨이죠. 여자가 혼자인데.
아니, 그죠. <laughs> 저도 양심이 있으니까요. 네, 피아노 치는 윤지희입니다.
아, 예.
네.
자, 어느덧 6화까지 우리가 달려왔습니다.
네, 그 사이에 200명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저녁에 218명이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200명이 넘어가지고 또 한 잔 또 걸쳤습니다.
네. 네. 그쵸.
저번에 망원동의 야끼니쿠 뿔이라고 뿔 사장님도 이걸 또 보고 계신데, 예, 거기 아주 맛있어요.
네. 뿔. 네, 망원동 뿔. 네. 네, 그러니까. 아, 네.
예, 아주 고기들이 아주 실하더라고.
아주 그냥, 네, 신나는 밤을 보냈죠.
그쵸. 아침이 밝아올 때, 올 때까지.
<laughs> 엄마가 또 엉덩이를 발로 차고.
아, 진짜. 근데 나는 대리를 누가 불러주는 거야, 자꾸. 아니, 나 안 가고 싶은데 뭐 대리 왔다고 나를 자꾸 이렇게 보내더라고.
아니, 그때 되게 아프셨잖아요.
예?
무릎 아프다고.
아, 무릎이 아파.
어.
그때 제가 이제 무릎이 인대 수술을 했는데 날씨가 좀 흐릿흐릿하면 아파요.
음. 그니까.
그날 아프다고 찡얼찡얼 됐군요.
네, 그래서 이제 빨리 보내자.
시끄러우니까. 아, 하여튼 또 200회를 또 저희가 자축하면서 또 이제 뿔 사장님께도 감사드리면서 거기서 또 이제 조촐한 저희끼리 파티를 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 200명이 넘은데 아주 고아라 씨가 너무 큰 역할을 하셨어요.
네. 큰 공이 있었죠.
네, 그러니까.
네.
아, 네.
고아라 씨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안녕하세요, 아희입니다. 저희가 두 번째 친구를 가지고 찾아왔는데요.
저 뭐, 이거
<laughs> 단발머리.
이런 말씀하시더라. 어떤 친구분이 이제, 아, 이신우 씨가 저랑 있을 때랑이랑 아라 씨가 오고 나서 다르더라.
네. 다르지.
<laughs> 아, 이쁘니까.
아, 이쁜데 이제 그때는 이제 아라 씨가 너무 이제 드세기 때문에 제가 또
네. 좀 이렇게 들떠 계셨다라는 어떤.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제가 기로 누르기 위해서 이 녀석!
<laughs>
그래서 누르기 위해서 제가 좀 오버한 것도 있었는데 좀 반성도 했습니다.
아, 어떻게 반성하셨어요?
게스트가 처음 왔는데 제가 이제 너무 얘를 누르려고 하지 않았나.
네. 네. 아, 네.
좀 열어둘 걸. 고아라 씨 근데 너무 열어두면 제가 얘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뛰어들어가갖고
아니, 광주에서만 계속 있으시니까 되게 답답하셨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신나게 놀다 가셨어요, 아주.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왁자지껄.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그 소녀, 그 소녀, 그 소녀, 그 소녀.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왁자지껄. 아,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 시간까지 뭐 하다가 이제 온 거예요. 아, 진짜.
네, 클럽 연주를 하고 왔어요.
지금 시각이 12시 반인데 내가 좋아하는 그것이 알고 싶다도 내가 놓치고 말이야.
네. 네, 아유, 죄송합니다.
클럽 연주를 하고 오셨다고요?
네, 클럽 연주를 해서 원래 10시 40분에 끝나서 11시까지 여기 오는 게 목표였는데 11시가 거의 다 돼가지고 끝나서 그 신사동에 요새 이제 가로수길에 있는 건데 러스티블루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목금토에만 라이브를 하는데요.
무슨 팀으로 하셨어요?
오늘은 남예지 플러스 프렌즈 보컬 남예지 씨랑 같이 하고 왔어요.
아주 바빠요. 이분이 아주 그냥 24시간이 모자라. 또 여기서 또 처먹고 또 놀래면은 클럽을 많이 하시나 봐요?
네. 클럽을 뭐 그 달마다 다른데요. 보통 그래도 뭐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본인 이름으로는 왜 클럽 연주를 안 해요, 요새?
요새는 너무 바빠요.
아,
그러니까 잡고는 싶은데 그 많이 잡을 수가 없어요. 예전만큼 이제 뭔가 해야 될 일이 손 안에 딱 있고 그게 이제 저희가 하는 것이 약간 시간 limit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우리가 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적어도 올리기로 했기 때문에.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학교 뭐 출강하는 것도 있고 이제 시간 계산하다 보면은 네, <laughs> 그 클럽 연주할 때마다 뭔가 아, 이번에는 좀 이런 새로운 곡을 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욕구가 생기고 그 이제 그 곡들을 하면서 되게 행복해지는 건데 또 했던 거를 가지고 또 하는 것은 재미가 없잖아요.
윤 교수로.
그러니까 저는 그렇거든요.
재미와 욕구.
네. 네.
그런 단어만 저는 들립니다.
만약에 뭐 마이클 잭슨 거를 가지고 했다. 그러면 다음에 공연할 때는 그거에 좀 추가곡 그 좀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했던 공연을 생각하면서 뭐는 좀 빠졌으면 좋겠고 뭐가 들어갔으면 좋겠고 이제 이런 구상을 하는데 그럴 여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가셨던 그 클럽은 마음에 드시나요?
그 클럽이 원래 좀 작년 말쯤에 생긴 것 같거든요. 장사하는 거를 이제 걱정하셨거든요, 사장님이.
아, 이게 유지가 될까에 대해서.
네, 네. 근데 이제 오늘 오랜만에 갔더니 손님들도 꽤 계시고 그리고 원래 이제 그 복불복이긴 한데 어떤 날은 그 관객분 중에 엄청 떠드는 분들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아주 음악을 되게 집중해서 들으시고 되게 되게 좋았어요.
아, 참 바람직한 저거네요.
네. 이런 경우 있거든요.
<clears throat>
연주하다 보면은 그 한두 명이 떠들면 다른 사람들도 떠들어.
그치?
어.
안 들리니까.
그럼 근데 그럼 연주하면은 우리가 또 안 들리니까 우린 더 크게 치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면 더 크게 떠들어.
이게 거의 메비우스의 띠처럼, 누가 이기나 막 하는 거야.
<laughs> 네. 아, 그래서 그런 날은 되게 힘들죠, 사실. 뭐 클럽 연주하면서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아, 뭐 많죠. 근데 저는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참 너무 웃긴, 이 떠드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니까는 그 클럽에서 이제 특히 이제 베이스 솔로를 주잖아요.
음. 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 되게 시끄러워.
네, 네.
야, 막 그러다가 꼭 베이스 솔로가 시작되면 다들 통화를 하시더라고. 조용하잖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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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거기 어디냐면은 거기 두 번째 골목 있잖아. 거기 2층이야. 야. 글로 와. 그러면서 되게 막 계속 두두두두두두두두 하고 있는데 조용하니까.
아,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지.
그리고 그때 되게 뭔가 많이 시키시더라고요.
음, 음, 음,
저기요. 그러면서 메뉴를 시키시더라고. 그래서 베이스 솔로 하면서 참, 그러니까 제가 베이스 솔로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도 그런 면도 한 10% 있어요.
음. 아, 근데 그 신경을 쓸 수밖에 없죠. 그런 상황이.
그러니까 이게 딱 신경 쓰이니까 뭐 못 하겠기도 하고, 어느 회사원 아저씨들이 이제 좀 얼큰하셨어요.
그치, 그치. 음,
이게 얼큰이 되셔가지고 딱 와서 딱 이제 연주를 보다가 제가 연주를 하는 걸 보면서 이렇게 나오시면서 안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시면서 다시 알겠는데 이러면서 수표를 이렇게 펄럭거리면서 저한테 오시면서 잘하는 거 아니까 저기 돌아와요 부산항에 한 곡만 부탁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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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오, 네. 오, 좀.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연주를 하면서 말하기가 힘들잖아요.
아, 그치.
그리고 그게 제프 벡 곡이었어요. 제프 벡의 발라드 따다단 따다다다 팍 슬픈 막 마이너 발라드였는데 갑자기 펄럭펄럭 돌아와요 부산항에 하니까는 저희가 너무 놀랐는데 그 이제 그 매니저분이 와가지고 이제 데려가셨죠.
아, 네. 아, 음. 어,
클럽이 뭐 그런 재밌는 일 많은 것 같아요. 옛날에 그 에반스의 자매품 같은 클럽 앨리스라고 있었어요.
아, 그치, 앨리스.
저 앨리스에서 매주 공연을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제대하고서.
완전 옛날. 네.
그때 관객이 한 명도 없을 때도 있었어요.
어, 네네네, 네.
한 명도 없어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음.
어떡하지? 그랬는데 직원들이 갑자기 다 이렇게 앉더니 하시라고 <laughs> 저희가 들어드릴 테니까.
어, 아,
그러면서 되게 좀 쪽팔리기도 하고 좀 고맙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연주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어, 저도 그런 거 있어요. 거기도 이제 새로 생긴 클럽이어가지고 손님 유치가 다 안 되는 데야.
음,
근데 이제 진짜 손님이 없는 거예요.
음,
아라 씨랑 그때 같이 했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무슨 요일에 항상 가는데 진짜 한 2, 3주 연속 손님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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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장님이 딱 중간에 앉아가지고 <laughs> 박수 쳐주시고 결국에는 곧 망했죠.
아, 참 안타깝습니다.
네, 안타깝죠.
저는 요즘에 했던 클럽들 중에서는 포지티브 제로, 그 성수동에 있는 포지티브 제로가 있는데 거기 이제 손님들이 굉장히 많고 연주할 맛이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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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사람들이 시끄럽긴 한데 음악들을 또 굉장히 집중해서 들으시고, 그래서 참 기분 좋아요.
음. 네, 맞아요. 좀 신나는 분위기가 있죠.
음.
이렇게 뭔가.
그리고 에반스는 홍대에 있는 에반스 거기는 모니터가 참 잘 되는 것 같고 항상 연주하기 편해.
음, 음. 연주하기 편하고.
근데 거기는 조금 그게 실용음악과 어떤 준비하는 학생들이 많이 와가지고 너 얼만큼 하나 보자 이런 눈빛을 가진 사람들이 몇 명 있어.
음. 아, 그래도 옛날보단 덜해요.
어, 그지 옛날보단 덜한데 너 얼마나 하나 보자 요놈 이렇게 쳐다보는 사람도 있어서 가끔씩 좀 부담스럽기도 해요.
어, 어. 음. 아, 제 옛날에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에반스 지금 자리 말고 지하에 있을 때, 배웠던 선생님이 그때 유학을 갔다 오셔가지고 공연을 하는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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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지금처럼 또 재즈 뮤지션이 많이 없을 때라 누가 공연한다고 하면 막 가서 막 몰려가서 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계단에까지 다 서가지고 봐 있는 뭐 그런 상태였는데, 그때 자이언트 스텝을 하셨거든요.
음, 음, 선생님이
응. 근데 옆에서 어떤 이제 보시는 손님이 오 자이언트 스텝 이러면서 막, 꽤 하는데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네, 되게 무서운 거야.
아, 다 알아. 무섭게 무섭게. 올댓 재즈 이태원에 있는 올댓 재즈도 참 좋아합니다.
음. 어, 그쵸. 좋아요.
옛날에 있었던 올댓 재즈도 되게 좋아요. 음.
저는 사실 그때가 더 좋긴 해요.
그리고 그때는 좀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때 연주를 하면 뭔가 좀 인정받는 느낌이 좀 있었어.
아, 그치. 그때 올드 재즈는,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아, 그치.
그때는 예. 근데 지금은 좀 젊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좀 더 덜해진 건 확실히 있어요.
응, 응, 응.
옛날에 이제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이 거기서 연주를 하셨기 때문에 나도 그 무대에 내가 감히 설 수 있을까?
맞아. 네.
막 이런 느낌도 있고 유명하신 분들도 다 거기서 다 하셨기 때문에 뭔가 막 좀 떨리고 설레이는 느낌이 항상 있었어요.
맞아. 그치. 네. 그치. 엄청 많이 보러 갔었는데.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올댓 재즈 바뀐데도 바뀐 것도 너무 좋아요.
응,
좀 옛날 거긴 좀 폐쇄적이었는데 여기 좀 오픈되어 있고 천장도 높고 막 되게 좋잖아요.
응, 응. 그쵸. 맞아요.
밝고.
응.
옛날에 올댓 재즈 옛날에는 연주하다가 그 직원이 여기 경찰 떴어요. 그러면 다 나가가지고 차 뺐어요.
아, 진짜?
응. 막 연주하다가 야 막 너 솔로 하고 있어.
아,
그러면 <laughs> 나가가지고 차 단속 이거 찍으러 온 거야 스티커.
아, 진짜?
그래가지고 다 쫙 빼가지고 저쪽으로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시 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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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뭐 드럼 솔로만 뭐 한 15분 했다는 전설도 있고.
음, 어. 그러니까 저도 옛날에 그렇게 막 보러만 가다가 올댓 재즈 맨 처음에 공연했을 때 엄청 막, 와, 막 내가 여기에, 어, 그러니까, 어, 어, 그치.
그렇습니다. 음. 아, 그지. 그러니까 내가 감히 막 연습 밤낮 해야 돼. 그 전에.
그 전에 엄청 연습하지.
미치지. 막 12km 다 해야 돼.
어, 맞아, 맞아.
뭘 시킬지 몰라 나를 막 이러면서.
맞아요, 맞아요. 그런 시절이 있었죠.
어,
그 지금 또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 클럽이 천년 동안도.
음. 1000년 동안도는 거의 저는 고3 때 매주 금요일 날 갔었어요.
네. 음, 음.
고3 때. 왜냐면은 제가 또 이제 이상하게 어렸을 때부터 그 저거 영화 보셨어요?
트루먼 쇼?
네, 봤죠.
트루먼 쇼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어요? 본인이?
아니, 아니, 어떤 상황에서, 이거 약간 트루먼쇼 같은데? 라는 생각은 한 적은 있지만 내가 주인공이다라고 <laughs> 생각한 적은, 아, 역시 대단하시네.
그런 생각을 그걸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미쳤네.
아니야, 진짜. 근데 왜냐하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다 모든가 똑같이 해도 저만 걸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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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뭐 불법 유턴을 5대가 했다? 근데 나만 잡아, 경찰이. 왜 저만 잡아요? 그러면 그냥 널 잡았대. 그러니까 이런 식이야. 군대를 제가 갔다 왔는데 동원훈련이라고 2박 3일 동안 부대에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음, 음,
근데 저는 그 군악대 같은 데를 나와가지고 동원훈련 거의 안 걸려요.
음, 음,
그러니까 주특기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군악이면은 그래도 좀 걸려요.
음,
근데 전 연해병이에요.
음, 음, 음,
그게 희한해가지고 해군 홍보단이라는 데를 나왔는데 거기 군악대도 아니고 연해병으로 돼가지고 되게 애매한 존재예요.
음, 음,
군대에서 보기에. 그러니까 나를 부대에 불러봤자 나는 총도 못 쏘고 아무것도 못해.
음,
그러니까 안 불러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출퇴근으로 부른단 말이야. 처음부터. 나 갔다 왔잖아.
음. 어, 어,
동해에. 근데 제가 홍보단 나오는 사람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은데 동해까지 그런 식으로 갔다 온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네. 아, 오빠밖에 없어요?
네, 저희 이런 식이에요. 항상 어렸을 때부터. 그래가지고 클럽을 제가 왜 천년동안도를 맨날 고집해서 갔냐면은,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되게 뭔가 이제 많이 알아보고 다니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사실 클럽이 그때까지만 해도 레스토랑으로 그 허가를 받아서 운영을 하면은 그 세금이 엄청 셌어요.
음,
그래서 술집으로 그 영업 허가를 내요, 대부분.
음, 음, 음,
그래서 다 술집으로 하면은 좀 그 세금이 싸요.
음, 음, 음,
근데 난 미성년자잖아. 그러니까 출입하면 안 되는 거야, 원래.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들 또 걸릴 것 같은 거야.
음, 음.
그리고 제가 알아봤죠. 그래서 레스토랑으로 허가를 받고 클럽 하는 데는 딱 한 군데밖에 없었어요.
천년 동안도?
천년동안도.
아, 진짜.
그래서 천년동안도는 가서 제가 알코올을 안 마시면 돼요.
오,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법적으로 안 걸려요. 네.
어,
근데 이제 그게 무슨 법이 그 다음에 개정됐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원래 클럽들이 다 술집으로 열게 되면은 미성년자들이 가서 콜라를 마신다고 해도 그냥 그건 위반 사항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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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술집이기 때문에.
그치, 지금은 미성년자가 들어갈 수 있는 클럽이 재즈다라는 곳밖에 없어요.
어, 음.
거긴 아예 주류를 판매 안 하기 때문에.
음. 아, 재즈다.
네, 네.
그 트럼펫 하는 형님이 하시는.
네, 김예중 님이 하시는, 네, 재즈, 상수동이라고 그래야 되나?
음,
네.
음. 제가 갔을 때 1부가 유복성 재즈 밴드, 2부가 쿨 재즈 밴드라고, 음, 그 홍종민 씨가 부시고 원영조 선생님이 치시고 드럼을 전 보러 갔어요.
음, 알아. 나 뭔지 알아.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이상민 씨가 드럼, 그리고 저의 또 선생님이기도 했던 전성식 선생님이 베이스 치시고 쿨, 그냥 쿨.
음. 그게 이름이 쿨 재즈 밴드였나? 아, 그냥 쿨, 그죠? 예.
그거 끝나면은 이정식 선생님의 또 무대가 있었는데 그거 한 두 곡 보고 딱 가면은 집에 막차가 있었어요.
아, 음, 음.
그렇게 맨날 금요일마다 맨날 잘하는 사람들 보기 위해서 항상
그치. 그때는 줄도 엄청 많이 서 있었잖아요.
그때 일찍 안 가면은 못 들어갔어요.
그치. 엄청 줄을 서서, 예.
그 당시에 천년 동안도는 너무 잘 돼가지고 그죠?
그리고 진짜 큰 데였지. 공간이 너무 넓고. 지금 올댓 재즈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거보다 넘나?
그 정도 될 거예요.
어,
그리고 그때는 진짜로 그런 라이브 음악들을 많이 들었었던 때 같아요.
맞아요. 그때 저도 금요일마다 저는 그 한 2년 정도 후에 그때 이제 한상훈 선생님이 하실 때 근데 저는 학교가 또 대학로에 있어가지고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와 나도 여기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제가 25살 땐가 그때 처음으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지? 바로 앞이잖아.
아, 24살 때 대학교 그치 그때 한상원 밴드 땜빵 한 거예요 제가.
거의 처음에는 땜빵으로 시작하는데.
예, 네.
진짜? Play that funk 그거 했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거보다 어릴 때구나.
둥둥 딴딴 따단 따단 이거?
대학교 다닐 때겠구나. 24, 아, 23.
그 밴드는 이제 재즈가 아니라 좀 더 펑크에
펑크였지. 예. 그 되게 신났었죠. 우선 일단 그 줄을 헤치고 나는 그냥 들어가잖아.
아, 그런 거. 가오.
<laughs> 어, 그치.
나 연주자야 이러면서.
어, 나 연주자야. <laughs>
자, 고아라 씨가 그 또 노래곡들을 해줘가지고 반응들이 참 좋았는데 그래서 이번 곡을 뭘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했어요.
네, 네. 그쵸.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뭘 해야 되나.
음.
어떤 곡을 하죠?
그래서 이 곡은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 거의 뭐 5순위 안에 꼽는 곡 중에 하나고요. 아마 아주 많은 이제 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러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Carla Bley의 Lawns라는 곡입니다. Lawns.
Lawns 듣고 오시죠.
네.
아이고 힘들어라.
네.
Fretless 이거 쳤는데 저번에도 제가 이거 김건모의 그 혼자만의 사랑을 요걸 쳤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약간 자막이 잘못 나가가지고 L이 아니라 R인데 fretless, fret이 없다는 뜻인데 어쨌든 뭐 그 악기로 또 해서 쳐봤습니다.
맞아요. 자막이 잘못 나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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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역시 이신우 씨의 fretless는 아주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뭐 그거야 뭐 <laughs> 제가 뭐 열심히 했기 때문인데, 아, 요새 fretless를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Fretless 악기를 하나 또 사고 싶어졌어요.
음,
그래가지고 요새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뿜뿌가 오셨구나.
예. 5현 fretless를 하나 사고 싶은데 좀 완벽한, 좀 저게 완벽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악기 메이커입니다. 이게 타치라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악기인데 굉장히 좋아요.
음, 음,
이게. 요것도 좋지만은 이제 5현, 제가 또 5현 fretless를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알아보고 있는데, 근데 그 사도 별로 쓸 일이 없어요.
음, 음. 빼요.
Fretless는.
핫뮤직에서 쓰시면 되지.
그거 위해서 한 700 쓰라고? <laughs> 한 곡 치는 거?
아, 그럼, 우리 218명의 구독자를 위해서 그것도 못 해줘요?
알겠습니다.
그럼 해줘야지.
또 조만간
스캣 안 했으면 그거라도 해야지.
사가지고 여기서 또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 생각에 300명이 곧 되지 않을까.
곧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지금 속도가 좀 빨리 붙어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그런 것도 저희가 좀 생각하고 있어요. 뭐냐면은 그 망원동의 뿔 사장님 그 가게에서
아, 네. 아, 그쵸.
저희가 라이브도 좀 계획 중이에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음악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이라.
그러니까 거기가 또 신청곡도 틀어주는 막 이런 그런 곳인데, 거기서 어차피 우리 둘밖에 없기 때문에 악기를 그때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네. 음악과 영화를 아주 사랑하시는 분이어서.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이제 조촐하게 한 열댓 명 두고 그냥 이렇게 이제 미리 공지를 해가지고 그날은 예약 손님만 이렇게 받아가지고 조촐한 어떤 그런 오픈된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만나는 자리도 사람들이 많이 안 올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거기서 고기 칙칙 구워 먹고 여러분들의 어떤 이 참여해 주시는 거에 따라서 그 날이 빨리 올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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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보면 어떨까. 네. 아, 성사됐으면 좋겠네요. 진짜 되게 공간이 많이 크지 않아서 정말 가깝게 앉아있는 거죠.
그치. 모공 보여. 바로 앞에 보면 모공.
아, 피부과 갔다 와야겠네.
아유, 가면 쓰고 하자고. <laughs> 어?
한 주 동안 또 힘내셔가지고 즐겁게 힘을, 나 그러면 힘 내지 말라고 그래?
뭘 맨날 힘을 내래. 아니, 힘이 있는데.
힘이 나세요.
아니, 이미 힘이 있는데 힘을 내래, 자꾸.
아니, 힘을 더 내시라고.
아, 힘 많어.
아, 지칠 때마다 항상 저희 핫뮤직을 탁 켜셔가지고.
아, 그래?
네.
지칠 때 들어야 되나?
아니, 기분 좋을 때도 듣고, 지칠 때도 듣고, 항상 들으세요.
여기 환자들을 위한 방송 같아요. 힘내라고 계속 그러니까.
<laughs> 아니, 즐겁게 그럼 일주일 보내시고, 네, 즐겁게 보내시고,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저희는 또 다음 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